자, 여러분 눈을 감으세요. 눈을 감으세요. 자는 시간은 아니에요. 눈 감아봐. 세상이란 단어를 생각해봐요. 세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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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자, 이제 눈 떠요. 일어나 얘들아. 얘들아 일어나, 일어나. 세상, 세상이라는 단어. 자, 세상이라는 단어를 단어를 딱 들었을 때 떠올리는 모습들, 이미지들이 아마 있었을 거예요. 어떤 친구는 가족을 생각할 수도 있겠고, 어떤 친구는 막 이렇게 친구들이랑 노는 그런 모습을 생각할 수도 있겠고, 어떤 친구는 갈등, 어떠한 좀 치고받고 싸우는 모습들을 세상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생각할 수도 있겠고, 어떤 친구는 평화로운 막 새들 막 지저귀고 바다가 막 찰랑거리고 뭐 이쁜 여자친구와 아름다운 멋있는 남자친구와 함께 손잡고 걸어가는 그런 모습을 상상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치 송미야? 아니야. 괜찮아요. 그러세요. 꼭 생길 거예요. 아, 별로 싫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자, 근데 이런 지금까지 얘기한, 전사에 얘기한 아마 그 중에 아마 하나 해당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얘기한 세상의 모습들에는 공통점이 하나 있는 것 같아요. 공통점. 공통점. 뭘까, 민지야? 뭘까? 모르겠지. 모를 것 같아서 물어봤어요. 공통점은 하나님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이라는 단어를 듣고 세상을 떠올렸을 때 하나님을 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의 모습만을 생각해요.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은 하나님이 없어요. 하나님이 없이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세상을 살고 있다는 이야기이기도 해요. 만약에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하나님을 빼버리는 세상, 하나님이 아예 치워버리는, 하나님을 아예 치워버리는 그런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 삶은 어떠할까요? 자, 2025년도 우리 청소년부 표. 자, 모른다고 했지 얘들아? 이제 외워야 돼. 같이 읽어볼까요? 표가 뭐라고? 세상 속에서 예배하는 악동. 자, 이번 연도에 계속 우리가 생각해야 할 주제예요. 세상 속에서 예배하는 악동, 이 주제를 우리가 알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1월부터 12월까지 하나하나 차례차례로 내용들을 살펴보려고 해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인물, 이 주제를 우리가 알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인물이 한 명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에요. 우리가 찬양으로 얘기했던 아브라함. 아브라함.
자, 갈대아 우르라는 거대한 도시에 그 도시에 유행하는 신들이 있었어요. 그 신들을 조각해서 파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바로 데라라는 사람이 있어요. 데라. 이 데라는 세 명의 아들들이 있었는데 아브라함, 나홀 그리고 하란이라는 삼형제 아들을 데리고 나무를 조각해서 신들을 파는 굉장히 부잣집이었어요. 부잣집. 자, 데라 해가지고 무척 부유했는데 당시 도시에서 유행했던 신들을 항상 집에 모시면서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아, 오늘도 우리 이난나 신이 나를 지켜줬구나. 아, 오늘 엔릴 신이 나랑 함께 해줘서 내가 뭐 복권에 당첨됐구나. 이러는 게 갈대아 우르였어요. 그렇게 사는 모습이 갈대아 우르의 일반적인 모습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안 돼, 내 뮤트를 안 풀었네. 괜찮습니다. 제가 뮤트를 안 풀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비명소리가 들렸어요. 비명소리. 데라의 아들 하란이 갑자기 죽은 거예요. 둘째 아들 하란이 갑자기 죽었어요. 아, 막내 아들, 죄송해요. 막내 아들이 갑자기 죽었어요. 아들을 잃은 데라는 살아갈 이유가 이제 사라졌어요. 우울했어요. 그래서 계속 집에만 있게 돼요. 자기 아들을 갑작스럽게 떠나보낸 슬픔을 이기지 못해서 그냥 하던 일 그만두고 밥 먹는 거 그만두고 집에만 있는 거예요. 너무 슬퍼서, 너무 힘들어서 살아갈 힘이 없는 거예요. 근데 집에만 있다 보니까 자꾸 죽은 아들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가다가 안방 보면, 아, 우리 아들이랑 여기서 이런 얘기했는데, 화장실 가면, 아, 우리 아들이랑 같이 양치질도 이렇게 했는데, 거실 가면, 아, 아들이랑 같이 이런 과일도 먹고 저런 과일도 먹었는데, 계속 집안 구석구석을 보면서 아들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데라가 결단을 해요. 무슨 결단을 하지? 도경아? 그치! 집을 나가요. 가족들을 데리고 살던 갈대아 우르에서 살던 집이랑 돈이랑 다 놓고 그냥 집을 무작정 떠나요. 아들이 자꾸 생각이 나니까. 그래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방랑 생활을 시작해요. 근데 문제가 있어요. 집을 버리고 돈 버리고 다 내려놓고 떠나긴 했는데 막 이리저리 사막을 건너면서 막 노숙을 하는데 배고파요. 목말라요. 어떻게 해야 돼? 결아, 어떻게 해야 되겠어? 배고파. 노숙 중이야. 어떻게 해야 돼?
그렇죠. 구걸해야죠. 역시 우리 결이 대답 되게 잘해. 기가 막혀. 구걸해야죠. 어디로 가냐? 그냥 여기저기 노숙하다가 지나가다가 도시가 보여요. 마을이 보여요. 거기 가서 물 좀 달라고 구걸하는 거예요. 밥 좀 달라고 구걸하는 거예요. 그런 삶을 데라가 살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데라와 그 가족들이 한 도시를 방문하게 돼요. 그 도시 이름이 뭐라고? 하란, 하란, 하란. 자, 데라의 아들 이름과 똑같아요? 달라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자, 데라 가족이 원래 살았던 갈대아 우르를 나왔던 이유가 뭐였어요? 민재야, 뭐였어?
아들 생각나고.
그치. 아들이 자꾸 생각이 나니까 아들 잊으려고 집을 나왔는데 그 방랑 생활 하다가 방문한 도시 이름이 자기 아들 이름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데라가 이 도시를 보고 아들 생각이 나겠어, 안 나겠어? 나겠죠. 그래서 자기 인생을 저주하기 시작해요. 아, 이렇게 해도 아들을 잊을 수가 없구나. 그냥 죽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란 도시에서 자기 인생을 포기해요. 자기 인생을 버려요. 자, 이러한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지? 되게 막막해하면서 고민하면서 굉장히 힘들어했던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였을까요? 송미야. 그렇죠. 아브라함. 아브라함. 바로 데라의 첫 번째 아들 아브라함이었어요. 아브라함은 고민해요. 지금까지의 삶이 너무나도 힘들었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 막막하고 답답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침울해하고 내 앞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는 그 순간에 딱! 뭔가 나타났어. 뭔가 나타났어. 처음 보는 존재가 아브라함 앞에 나타났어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었어요. 하나님이 나타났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자마자 말씀을 하세요. 말씀하시는 얘기가 뭐 자기를 소개한다든가, 처음 보는 입장이잖아. 아브라함 입장에서 처음 보잖아. 그러니까 자기를 소개해야 될 거 아니야. 자기 소개 안 했어. 아브라함 지금 힘들잖아. 위로의 말씀 하실 만한데 위로도 안 했어. 뭘 말씀하셨을까요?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기소개 아니었어요. 힘드니까 위로하는 거 아니었어요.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그리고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때 아브라함은 생판 처음 보는 하나님을 만났어요. 생판 처음 보는 사람 말 따라서 집 나갈 수 있어요, 없어요? 모르는 사람이 송미야 너한테 가서 야, 집 나가! 너 집 나갈래? 너 어떻게 생각할래? 미쳤다 생각하지 않겠어? 상현아, 모르는 사람이 너보고 야, 집 나가! 라고 하면 집 나갈 수 있어? 그치? 이상하지? 미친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아브라함이 나갔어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갔다는 거예요. 상현이 논리로 따지면 아브라함은 미친 사람인 거죠. 그쵸? 네? 이유가 있지 않겠어요? 이유가 있었을 것 같아요. 자, 아브라함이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집을 나가요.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갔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보여줄 땅으로 갔어요. 나중에 얘기할 기회가 생기겠지만 하나님이 보여준 땅으로 간 게 아니에요. 본 땅이 아니에요. 아직 땅을 보지 못했어요. 줄 땅으로 간 거예요. 진짜 미친 거죠. 정신 나간 거죠. 근데 갔다고요, 아브라함이. 왜 아브라함이 왜 이런 선택을 할 수 있었을까? 생판 모르는 처음 보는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너 집 나가라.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 물증이 없는데 실제로 본 게 없는데 가라 라는 명령에 아브라함이 갔대요. 이상하잖아요. 여기서 우리는 물어야 해요. 아브라함이 왜 갔을까? 아브라함이 왜 갔을까? 우리가 아브라함의 인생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해요. 그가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하나님이 없었던 세상이었어요. 하나님을 몰랐으니까. 하나님을 전혀 하나님이라는 게 있는지도 몰랐잖아. 하나님이 없는 세상에서 아브라함은 굉장히 암울했어요. 갑작스러운 어려움에 폭삭 주저앉았어요.
길을 한번 잃어버리니까 계속 방황하고 고통스러워하는 거예요. 슬픔을 잊기 위해서 같이 아빠랑 같이 집을 떠났는데 그 슬픔이 더 커지는 거예요. 마주해야 하는 어려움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집에만 있었으면 아들 못 잊어서 그 힘들어하는 것만, 그것만 힘들어하면 됐는데 집을 나가니까 오늘 저녁은 어떻게 먹지? 당장 목마른데 물을 어떻게 마시지? 이런 어려움들이 더 더 더 더 더 늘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거기서 결국 아버지는 삶을 포기하게 되죠. 그리고 당시 아브라함 시대에는 이제 아브라함의 여정들을 쭉 살펴보게 되면은 당시 너무 많은 전쟁들이 있었어요. 방문했던 도시들마다 맨날 사람들이 싸우고 약탈하고 강탈하고 때리고 도덕적으로 비행이 심한 그런 도시들은 성폭행도 그냥 쉽게 쉽게 하면서 사람들 보는 앞에서 그런 위협 속에서 아브라함이 불안을 떨면서 자기 아내와 자기 형제들을 데리고 아, 우리 이제 어떻게 살지? 불안했다고요. 힘들었다고요. 하나님이 없는 세상은 두려움과 죽음, 고통으로 가득 찬 세상이었어요. 그걸 가장 잘 알았던 사람이 아브라함이었던 거예요. 그런 아브라함이 이제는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이제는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세상을 누구보다 뼈저리게 경험했던 아브라함이 이제 하나님을 만나고 기준점이 생긴 거예요. 아, 세상에는 하나님이 없는 세상과 하나님이 있는 세상, 하나님이 함께하는 세상으로 나뉘는구나. 하나님을 딱 만났을 때, 아, 이분이라면 나와 함께 하셔서 내가 어려움이 있더라도 극복하실 수 있게 도와주시겠구나. 이런 확신이 보자마자 생긴 거예요. 그런 기준점이 생긴 거예요. 나는 이분을 생판 모르지만 이분을 만나는 것만으로도 확신이 든 거예요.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는 그 세상으로 가자. 하나님이 거기서 기다리고 계신데 하나님이 기다리는 세상으로 우리가 가자. 거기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뭔지를 하자. 우리 그게 지난주 예배라고 얘기를 했죠. 하나님이 함께 하신 세상으로 가서 거기에서 예배하자. 아브라함은 그래서 갔던 거예요. 내 경험이 하나님이 없는 세상을 살다 보니까 이거는 못 살겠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세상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살아야겠다라는 판단이 섰던 거라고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다시 세상으로 아브라함은 나아가기 시작해요.
자, 다시 한번 2025년도 청소년부 표어를 읽어봅시다. 시작. 세상 속에서 예배하는 악동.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세상은 두려움과 죽음과 공포뿐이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달라요. 하나님을 만났어요. 하나님을 만난 것을 기준점으로 삼아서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내 모습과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내 모습은 달라요. 이때 내가 힘들어서 주저앉을 수는 있었지만 이제는 주저하지 않아요. 이제 무너지지 않아요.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어요. 그 아브라함의 모습이, 아브라함 세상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이 되기를 축복합니다.